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노년을 아름답게 만들고 싶은 훌륭한 노후입니다. 여러분, 최근 드라마에서 비련의 여주인공들이 자주 걸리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췌장암인데요. 췌장암은 말기 판정을 받을 때까지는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다가 죽을 때가 다 돼서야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소리 없는 암살자라 불리는 무시무시한 병이에요. 암 생존율의 경우 발생률이 높은 갑상선암, 전립선암, 유방암 등은 90%가 넘는 것에 편해 췌장암은 13.9%로 낮은 수치를 기록하는데요. 즉 췌장암 환자 10명 중 1명에서 2명만 생존한다는 것이에요. 진단이 곧 사형 선고라는 말이 새삼 실감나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췌장은 약 15cm의 가늘고 긴 모양의 장기로 인슐린 호르몬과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기관입니다. 최근 들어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그리고 스트레스 등으로 췌장암 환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췌장 건강을 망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선택이며 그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췌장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은 바로 국물에 흰 쌀밥을 말아먹는 습관입니다. 우리나라는 국물의 민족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국물 요리가 있죠. 하지만 이런 국물 요리에 밥을 말아 먹는 건 췌장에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고 하네요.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 경우 밥이 술술 잘 넘어가기 때문에 잘 씹지 않게 됩니다. 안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 밥 먹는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수준인데요. 이렇게 국물에 밥을 말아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씹는 횟수가 줄어들고 그만큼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의 탄수화물을 제대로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아밀라아제라는 분해 요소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위에서는 아밀라아제가 단 한 방울도 나오지 않으며 단백질 분해 효소만 나옵니다.
탄수화물을 소화시키는 아밀라아제는 음식을 꼭꼭 씹어 침과 잘 섞일 때에 비로소 올바른 소화가 시작되는데요. 따라서 밥이나 빵면과 같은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꼭꼭 잘 씹어서 삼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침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분해 요소인 아밀라아제가 많이 분비되고 원활한 소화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과정이 생략되고 대충 씹어 삼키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소화 효소를 분해하는 췌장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췌장은 탄수화물 소화의 마지막을 담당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씹지 않고 넘어온 탄수화물의 약 50%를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씹는 횟수가 적다면 췌장이 혹사하게 되며 췌장염이나 췌장암에 걸려 췌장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행동은 췌장에서 만든 소화효소로도 탄수화물을 소화시키지 못하게 되고 그대로 장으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장에 도착한 음식물은 부패하게 되고 각종 독소와 가스를 생산하여 우리 몸을 병들게 합니다. 이런 식습관은 췌장을 가장 힘들게 하는 행동으로 치아나 잇몸이 튼튼하지 않은 중장년층들이 더욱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따라서 음식을 먹을 때 최대한 꼭꼭 씹어서 먹는 것이 중요하며 충분한 양의 침과 함께 잘 삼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 중에 음식을 잘 안 씹고 넘길 수 있는 국에 밥을 말아먹는 습관은 줄이는 게 좋겠죠. 음식을 잘 씹어서 삼키는 행동은 췌장의 무리한 활동을 예방하여 췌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 꼭 참고하시고요. 흰쌀밥을 먹는 것 또한 췌장에 굉장히 좋지 않다고 해요. 그 이유는 당분과다 때문인데요. 흰쌀밥, 밀가루, 설탕 등 정제된 탄수화물은 췌장의 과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과대학에 따르면 8년 동안 3만 명의 성인 남녀를 조사한 결과 하루에 당분이 함유된 음료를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비해 췌장암 위험이 무려 90%나 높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분이 높은 음식을 먹을 경우 인슐린이 너무 많이 분비되어 췌장을 끊임없이 자극하게 되고 그로 인해 세포가 쇠약하게 돼서 암을 일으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분의 과도한 섭취는 췌장암은 물론 당뇨와 혈관질환 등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섭취에 꼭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의 경우 흰쌀밥만 먹기보다는 흰쌀과 잡곡의 비율을 7대 3으로 섞어서 잡곡밥으로 드신다면 췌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췌장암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겁니다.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췌장에 부담이 되어 췌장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장에서 위산을 희석하기 위해 중화물질을 끊임없이 분비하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췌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 마신다면 곧 음식이 들어간다는 걸 알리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습관은 과식을 방지하는 것은 물론 소화기관이 원활한 활동을 통해 소화 능력을 더 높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식사 후 2시간이 지나고 물 한 잔 마시면 장 기능이 좋아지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이는 물이 위산을 희석시켜 주어 췌장에서 생성되는 중화물질이 적게 분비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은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려 몸속 노폐물을 원활하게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잠들어 있는 장비들을 자연스럽게 깨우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 전에 최적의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날이 덥다고 해서 차가운 물을 마신다면 천이 떨어지면서 백혈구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으로 체은 물론 신체 건강도 지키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해주는 게 췌장에 좋은데요. 많은 사람들은 채소나 과일보다는 달콤한 가공식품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습관은 췌장 건강을 망치고 당뇨병의 위험도 크게 높일 수 있는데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소화 및 면역 기능이 활성화를 도와줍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과일과 통곡물, 해조류 등이 있으며 이 음식들은 식물 생리활성 물질도 가득해서 췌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식이섬유는 소화되지 않고 혈당과 혈중지방의 농도를 낮춰 췌장의 부담을 덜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 전이나 식사 중 가장 먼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먹는다면 식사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평소 채소를 자주 먹거나 과일을 20분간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는다면 장 기능을 살릴 뿐 아니라 체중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췌장 건강을 망칠 수 있는 습관과 췌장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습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려우니 올바른 습관으로 췌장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